예상 밖 사태, 이천 장 판매 논란 속 김용빈 콘서트 전격 취소. 대규모 환불 사태 후 소속사가 비상 모드로 전환한 배경은 무엇인가? 비가 내리던 토요일 저녁, 서울 올림픽공원 인근 도로는 젖은 아스팔트 위로 불빛이 번들거렸고 하얀색 팬클럽 복장을 갖춰 입은 팬들은 휴대폰 화면을 꾹 누른 채 충격과 슬픔을 억누르고 있었습니다. 화면에 떠있는 문장은 단 한 줄, 결제 오류로 예매가 자동 취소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짧은 문장이 몰고 온 파장은 예측 불가능한 폭풍과 같았습니다. 김용빈 전국 투어 콘서트의 첫날, 불과 몇 분 사이에 이천 명이 넘는 관객의 티켓이 연기처럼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 영상통화로 티켓 인증을 나누던 팬들의 채팅창에는 믿을 수 없다는 절규와 욕설, 오열과 사과가 뒤섞여 흘러넘쳤습니다. 팬카페 사랑빈 게시판은 순식간에 불타올랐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취소되면 다시 예매도 못하는데 우리 자리는 누가 가져간 거야? 시스템이 이렇게까지 무자비할 수가 있어. 오늘이 축제인 줄 알았는데 한순간에 장례식장이 되었나? 댓글은 일만 개를 가볍게 넘겼고 일부 팬들은 무거운 비를 맞으며 다시 결제 버튼을 눌러보기도 했으며 어떤 팬은 현관 앞에 주저앉아 울다가 일어나 콘서트 굿즈 상자를 끌어안았고 또 다른 팬은 자정이 넘은 시간까지 커뮤니티에 긴 글을 올려 팬덤의 명예를 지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 시간, 김용빈의 소속사 원스타 엔터테인먼트의 불은 새벽까지 꺼지지 않았습니다. 이기옥 대표는 차가운 목소리로 비상 브리핑을 시작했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천여 석이 한 묶음으로 무너졌습니다. 취소 패턴은 좌우 균형이 좋은 구역, 중앙 시야 우선 구역 등 가장 인기 있는 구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스크린에 띄워진 그래프는 붉게 물들었고 취소된 좌석의 지도는 마치 누군가가 의도를 가지고 그어 놓은 설계도처럼 정교했습니다. 홍보팀장은 팬들의 신뢰 회복을 최우선 과제로 강조했고 운영팀은 예매 대행사의 로그 기록을 낱낱이 요구했으며 법무팀은 문서 표지를 바꾸어가며 형사고발과 민사소송의 갈림길을 시뮬레이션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혼란 속에서 가장 조용한 사람, 바로 김용빈 본인은 집에 불을 끄고 피아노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공연을 위해 직접 작곡한 신곡, 다시 너에게를 연습하던 그의 오른손 손가락은 검은 건반 위에 멈춘 채 내려가지 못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같은 문장만 앵무새처럼 반복되었습니다.
이건 내 책임이다. 누군가 시스템을 탓하고, 누군가 리셀러를 의심하고, 누군가 경쟁사의 공작을 암시할지라도 관객의 기대와 소중한 시간을 빼앗은 죄책감은 가장 먼저 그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렇게 첫날 밤은 비와 침묵, 그리고 미처 끝나지 못한 불안으로 깊어졌습니다. 다음 날, 팬들은 김용빈의 공식적인 입장 표명을 기다렸습니다. 용빈 씨는 알고 있나요? 왜 아무 말이 없나요? 우리는 이제 어디로 가야 하나요? 침묵은 때로 말보다 무겁고 이 무거운 침묵은 더 큰 폭발을 예고했습니다. 셋째 날 새벽, 그가 마침내 짧은 글 하나를 커뮤니티에 올렸습니다. 여러분의 좌석이 사라졌다는 건 저에게도 가장 큰 상처입니다. 제가 직접 해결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단 세 줄의 문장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세 줄은 팬들의 피부 아래 숨어있던 절박한 사랑과 신뢰를 다시 불타오르게 했습니다. 직접 해결하겠다. 누가 감히 이 엄청난 무게를 견디겠다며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이 문장을 읽은 팬들은 다시 일어섰고, 다시 믿기로 했고, 다시 기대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의 뒷면에서 김용빈은 더욱 매서워졌습니다. 그는 스스로 모든 책임을 짊어진 듯 연습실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노랫말에서 한 음절을 빼고 브릿지, 브리지의 호흡을 다시 설계했으며 오케스트레이션의 다이내믹, 다이내믹을 재배열했습니다. 매니저가 조심스럽게 형, 그냥 시스템 문제잖아요 라고 말했을 때 그의 대답은 짧았지만 무거웠습니다. 그래도 이름은 내 이름이야. 그 사이 원스타 엔터테인먼트는 공식적인 움직임을 시작했습니다. 소속사는 이틀 뒤 공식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스크린에는 증거처럼 붉게 타오르는 취소 좌석 지도가 떠 있었습니다. 일 층 A열부터 삼 층 C구역까지 시야가 가장 좋은 구간들이 정교하게 도려내진 듯 사라져 있었습니다. 대표는 침착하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결제 대행사의 오류가 강하게 의심되나 사안의 성격상 내부 조사 역시 전면적으로 진행 중입니다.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리셀러 조직 개입설이 있습니까? 내부 유출 가능성은요? 경쟁사의 방해 공작일 수 있나요? 대표는 신중하게 확인 중입니다. 다만 이번 사태로 상처받은 팬 여러분께 깊이 사과드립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슬라이드가 바뀌는 순간 회견장의 공기가 완전히 변했습니다. 공백은 음악으로 채우겠다. 그 한 줄은 김용빈이 직접 제안한 것이었습니다.
빈자리, 미안함, 부채감을 단순한 해명과 사과를 넘어 음악적 행위로 갚겠다는 결단. 별표 별표 거짓말을 하지 않는 언어, 별표 별표가 기획안을 뚫고 나와 사람들의 가슴에 박혔습니다. 그날 저녁, 김용빈은 자신의 아이디어를 밀어붙였습니다. 취소된 좌석을 무료 공개 리허설로 바꾸자. 대신 그 자리를 팬들이 노래로 채우면 좋겠다. 팬 합창을 위한 코러스를 새로 쓰고 후렴의 멜로디를 대중의 호흡 범위에 맞추어 약간 낮추었습니다. 밴드는 매일 새벽까지 리듬 패턴을 조정했고 현악팀은 빈자리로 향하는 조명의 방향과 함께 울림을 늘리는 편곡을 연구했습니다. 이름 없는 소리들이 모여 하나의 구조가 되었고 그 구조는 다시 별표 별표 염원 별표 별표로 커져갔습니다. 리허설 당일, 하늘은 또다시 비를 뿌렸습니다. 삼 층 발코니 난간에 물방울이 맺혀 떨어졌고 팬들이 삼삼오오 출입구를 지나 입장하는 순간 무대 중앙에 김용빈이 걸어 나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아니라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그는 첫 번째 마이크를 관객에게 건넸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열네 살의 소녀가 용기를 내어 음을 잡았습니다. 당신의 노래를 들었어요. 그게 내 하루였어요. 가느다란 선율이 어둠을 찢고 나왔고 그는 저음으로 화음을 얹었습니다. 그의 눈가가 젖어 있었습니다. 카메라를 든 누군가는 촬영을 멈췄고 팀의 무전은 잠시 끊겼으며 조명 감독은 조도를 삼 퍼센트 낮췄습니다. 빈자리를 부르는 노래에 원래 없었지만 그래서 더 필요했던 곡, 그날의 리허설은 콘서트의 의미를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공연은 팔고 사는 행위가 아니라 서로의 빈 곳을 메우는 약속이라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그러나 사건의 진상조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조사팀이 결제로그와 좌석 배치 파일을 추적하던 중 믿기 힘든 보고가 올라왔습니다. 내부 직원 한 명이 외주 업체로 좌석 배치 자료를 유출했고 그 자료에는 카메라 동선, 브이아이피 좌석 위치, 시야 제한 구역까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정확한 취소 시점과 취소 좌석의 패턴이 그 자료와 일치했습니다. 일부는 리셀러 조직과 연결되어 있었고 일부는 결제 대행사의 테스트 알고리즘이 오작동하며 자동 취소를 오탐지한 것으로 드러날 조짐이었습니다. 뉴스는 내부자의 그림자, 좌석 도둑 맞은 밤, 대행사의 치명적 버그 같은 자극적인 제목으로 쏟아졌습니다. 그러나 팬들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용빈 씨 잘못 아니야. 그는 리허설로 이미 답을 보여줬어. 진심은 조작할 수 없잖아. 팬덤의 집단지성은 진실의 좌표를 잃지 않았습니다.
비난의 방향을 정밀하게 조정하면서도 가수를 향한 신뢰를 더 단단히 고정했습니다. 마침내 본 공연 날이 돌아왔습니다. 티켓은 다시 매진되었지만 중앙 통로의 일부는 비워두었습니다. 취소된 좌석을 기념하는 상징적 공간. 부끄러움이 아니라 기억을 위한 자리. 조명이 모두 꺼지고 악기 소리 하나 없이 그는 무반주로 걸어 나왔습니다. 사라진 자리에도 나는 노래하리 첫 소절이 홀을 가득 채웠습니다. 사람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둘째 소절이 끝나자 관객 곳곳에서 휴대폰 손전등이 켜졌습니다. 별처럼 떠오른 불빛이 비어있는 좌석 위로 천천히 흘러내렸습니다. 그때 밴드가 합류했습니다. 드럼이 심장을 두드려 깨우고 스트링이 젖은 공기를 헤집고 브라스가 상처한 밤의 지붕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는 외쳤습니다. 이 노래는 취소된 자리들을 위해 부릅니다. 함성이 폭발했습니다. 그 함성은 첫날의 절망을 삼켜 소멸시켰고 비로소 공연은 완성되었습니다. 무대 뒤에서 그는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이제야 노래가 완성된 것 같아요. 대표가 무대에 올라와 선언했습니다. 오늘 공연 수익 전액은 청소년 음악 꿈나무 재단에 기부됩니다. 다시 환호. 돈으로 시작된 사고를 사랑으로 끝내는 방법. 상처를 치유로 바꾸는 가장 단순하고도 위대한 역설이었습니다. 며칠 뒤 결제 대행사는 공식 해명을 발표했습니다. 초기 취소의 절반 이상은 시스템 테스트 중 발생한 오탐지 오류였으며 유출된 좌석 배치 파일을 기반으로 한 조직적 취소 시도 정황도 일부 확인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진실은 악의와 실수, 유출과 버그 양쪽에 걸쳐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결론을 달리했습니다. 결국 모든 걸 바로 잡은 건 김용빈이었다. 그는 침묵으로 버티지 않았고 해명을 남 탓으로 돌리지 않았으며 별표 별표 공백을 음악으로 메우겠다 별표 별표 고 약속했고 그 약속을 무대에서 지켰습니다. 그래서 브랜드는 손상되지 않았고 오히려 신뢰는 더 높아졌습니다. 위기가 부러뜨린 것은 예매율이 아니라 변명할 권리였고 그는 변명하지 않는 쪽을 택했습니다. 이후 원스타는 시스템을 전면 개편했습니다. 좌석 번호 대신 공정 추첨을 적용하는 일 차 방벽, 실명제와 부정결제 탐지 강화를 결합한 이 차 방어, 그리고 팬 대표와 전문가로 구성된 공연 자문단이 예매 정책을 사전 검수하는 삼 차 점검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름부터 바꾸었습니다. 좌석은 숫자가 아니라 마음입니다. 그 문장은 또 하나의 약속이 되었습니다.
예매는 더 느려졌지만 더 공정해졌고, 굿즈는 품절이 잦아졌지만 더 의미를 갖게 되었으며, 팬카페의 열기는 더 조용해졌지만 더 깊어졌습니다. 다소 불편해진 절차는 불편한 진실을 미리 제거하는 예방주사였고, 팬들은 그 주사를 기꺼이 맞았습니다. 한 달 후, 그는 신곡 별표 별표 빈 좌석에게 별표 별표를 발표했습니다. 뮤직비디오는 리허설의 함성과 합창으로 시작됩니다. 당신의 자리, 우리가 함께 지킬게요. 스크린 속 빈자리 위로 조명이 부드럽게 내려앉고 거기에 노랫말이 안깁니다. 차트는 단 하루 만에 뒤집혔습니다. 해프닝이 히트곡을 낳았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사실은 반대였습니다. 히트곡이 해프닝을 이야기로 만들었습니다. 팬들은 공연이 끝나고도 빈 좌석을 몇 개 남겨두었습니다. 실수가 아니라 약속. 언제든 돌아올 수 있는 자리. 그 자리는 누군가를 위한 배려이자 모두에게 주는 안심이었습니다. 어떤 팬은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오늘도 몇 석은 비어 있었지만 그 빈자리에서 그의 목소리가 더 크게 들렸어요. 진짜 가수는 좌석을 채우는 사람이 아니라 빈자리마저 노래로 감싸는 사람. 그 글을 본 그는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무대 뒤 어둠 속에서 아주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빈자리도 내 무대야. 이 길고 긴 사건은 결국 하나의 문장으로 귀결됩니다. 공백은 음악으로 채우겠다. 말로는 쉽지만 실행은 어려운 그 문장을 그는 비오는 토요일과 새벽의 리허설과 무반주의 첫 소절과 관객의 손전등과 기부와 시스템 개편과 신곡의 후렴으로 증명했습니다. 취소 이천 장의 논란은 그의 커리어를 위기로 몰아넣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의 이름 옆에 새로 박힌 단어는 책임과 약속, 그리고 복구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다시 기대합니다. 다음 공연의 첫 소절이 울릴 때 누군가의 빈자리 위로 천천히 내려앉을 빛을, 그리고 그 빛이 한 도시의 상처를, 한 팬덤의 분노를, 한 가수의 자책을 어루만지며 이렇게 말해줄 것을. 우리는 여전히 여기 있다. 자리도, 마음도, 목소리도. 그러니 노래해달라. 사라졌던 자리에도, 아직 오지 않은 사람을 위해서도, 오늘의 우리를 위해서도 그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리고 다시 무대로 걸어 나갑니다. 소리가 시작되고 공기가 떨리며 비로소 축제가 다시 열립니다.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본 우리는 압니다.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묻는다면 이렇게 답할 수 있습니다.
대규모 환불 파동 후 한 가수가 음악으로 신뢰를 되돌려 놓았다. 그리고 그날 이후 우리에게 빈자리는 더 이상 결핍이 아니라 가능성이라는 사실을. 침묵과 사과의 삼 일, 그리고 직접 해결의 선언. 소속사 원스타 엔터테인먼트가 새벽까지 불을 밝히고 법무팀과 운영팀이 시스템 로그를 파헤치는 동안에도 김영빈은 묵묵히 자신의 내면을 파고들었습니다. 취소된 좌석의 지도가 마치 누군가가 그어놓은 정교한 설계도처럼 붉게 물든 것을 보며 그는 시스템 오류든 조직적 개입이든 관객의 기대와 시간을 빼앗은 죄책감을 오롯이 자신의 몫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셋째 날 새벽, 길었던 침묵을 깨고 올라온 그의 짧은 세 줄의 글은 모든 것을 바꾸었습니다. 여러분의 좌석이 사라졌다는 건 저에게도 가장 큰 상처입니다. 제가 직접 해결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별표 별표 직접 해결하겠다. 별표 별표는 선언은 절박한 사랑에 지쳐있던 팬들의 마음속에 다시 불을 지폈습니다. 해명이나 남 탓 대신 행위로 갚겠다는 그의 결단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 언어처럼 강력했습니다. 공백을 음악으로 채우는 기획, 무료 리허설과 팬 합창. 소속사의 공식 기자회견에서 대표가 별표 별표 공백은 음악으로 채우겠다, 별표 별표는 김영빈의 제안을 발표했을 때 사과와 해명을 넘어선 책임감의 무게가 사람들의 가슴에 박혔습니다. 김영빈은 취소된 좌석을 무료 공개 리허설로 바꾸고 그 자리를 팬들이 노래로 채우는 방식을 제안했습니다. 그는 팬 합창을 위해 코러스를 새로 쓰고 멜로디를 대중의 호흡 범위에 맞추어 재배열하는 등 직접 상처를 치유하는 편곡을 진행했습니다. 리허설 당일, 비가 내리는 궂은 날씨 속에서도 팬들은 모였습니다. 김영빈이 무대에 올라와 별표 별표 오늘은 제가 아니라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별표 별표라며 첫 번째 마이크를 관객에게 건넸을 때 열네 살 소녀의 떨리는 손이 용기를 내어 음을 잡았습니다. 당신의 노래를 들었어요. 그게 내 하루였어요. 가느다란 선율이 어둠을 찢고 나오는 순간 모두가 눈물을 삼켰습니다. 이 리허설은 공연이 팔고 사는 행위가 아니라 서로의 빈 곳을 메우는 약속임을 증명하며 콘서트의 의미를 근본적으로 바꾸었습니다. 내부자의 그림자와 시스템 버그, 진실과 신뢰의 역설. 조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초기 취소의 절반 이상이 결제 대행사의 시스템 테스트 중 발생한 오탐지 오류였으나 동시에 내부 직원 유출 자료를 기반으로 한 reseller 조직의 조직적 취소 시도 정황도 일부 확인되었습니다. 진실은 악의와 실수, 유출과 버그 양쪽에 걸쳐 있었지만 팬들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용빈 씨 잘못 아니야. 그는 리허설로 이미 답을 보여줬어. 진심은 조작할 수 없잖아.
팬덤의 집단 지성은 진실의 좌표를 잃지 않았고 가수를 향한 신뢰를 더욱 단단히 고정했습니다. 마침내 본 공연 날 중앙 통로의 일부는 취소된 좌석을 기념하는 상징적인 공간으로 비워졌습니다. 악기 소리 하나 없이 무반주로 걸어 나온 김영빈의 첫 소절 별표 별표 사라진 자리에도 나는 노래하리 별표 별표가 홀을 가득 채우자 관객 곳곳에서 휴대폰 손전등이 켜지며 별처럼 떠오른 불빛이 비어있는 좌석 위로 천천히 흘러내렸습니다. 이 공동체의 행동은 첫날의 절망을 삼켜 소멸시켰고 비로소 공연은 완성되었습니다. 무대 뒤에서 그는 별표 별표 이제야 노래가 완성된 것 같아요. 별표 별표라고 고백했습니다. 위기의 재정의, 빈자리는 결핍이 아닌 가능성. 이번 사건은 결국 하나의 문장으로 귀결됩니다. 공백은 음악으로 채우겠다. 김영빈은 이 문장을 무반주의 첫 소절, 관객의 손전등, 청소년 재단에 대한 기부, 그리고 시스템 개편을 통해 증명했습니다. 취소 이천 장의 논란은 그의 커리어를 위기로 몰아넣지 못했으며 오히려 그의 이름 옆에 책임, 약속, 복구라는 단어를 새롭게 박아 넣었습니다. 원스타 엔터테인먼트는 이후 좌석 번호 대신 공정 추첨과 실명제, 팬 대표 자문단을 도입하는 등 시스템을 전면 개편하며 별표 별표 좌석은 숫자가 아니라 마음입니다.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약속을 했습니다. 한 달 후 발표된 그의 신곡 별표 별표 빈 좌석에게 별표 별표는 뮤직비디오가 리허설의 함성과 합창으로 시작하며 별표 별표 당신의 자리 우리가 함께 지킬게요 별표 별표라는 메시지를 던졌고 차트는 단 하루 만에 뒤집혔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본 우리는 이제 압니다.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묻는다면 별표 별표 대규모 환불 파동 후 한 가수가 음악으로 신뢰를 되돌려 놓았고 그날 이후 우리에게 빈자리는 더 이상 결핍이 아니라 가능성이라는 사실을 일깨워 주었다. 별표 별표고 답할 수 있습니다. 김영빈은 좌석을 채우는 사람이 아니라 빈자리마저 노래로 감싸는 사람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